안녕하세요. 네. <laughs> 아이야 영어로 놀아보자꾸나 K P 선생님 오늘도 왔고요. 오늘 우리가 같이 놀아볼 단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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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저번 시간에 dog, dog이었는데 그죠? 이번 시간엔 이이이. 네. 그래서 e로 시작하는 말 같이 해보도록 합시다. 응? 어머, 잘못했어? <laughs> 잘못해서 이게 나온 건 아니고요. 그냥 요즘 계절이 계절인 만큼 그죠? 아이, 굵게 쓰자. 네. 큼직하게 눈에 잘 보이게. 요즘에 정말 snow 많이 내리고 있죠? 그죠? 음, 그래서 얘는 그냥 해봤어요. 왜? <laughs> 오늘의 단어가 바로 눈이니까. 그죠? 다른 눈도 한번 알아보자. 그래서 해봤고요. 오늘의 단어로 넘어가 봐야죠. 네, 점 딱 찍어주고 넘어갑시다. 큰 눈? 음. 포커스 딱 오는 오늘의 단어는 바로 eye. E Y E I. 눈, 눈동자 또는 기타 등등 다른 뜻도 가지고 있는 녀석입니다. 네. 그러면 아 정말 중요해 발음. 그죠? 같이 한번 들어봐야겠죠? 선생님이 안 해줘도 여러분이 듣겠지만 아 그래도 좀 찜찜해 안 해주긴. 네. <laughs> 그래서 꼭 같이 해볼 겁니다. 근데 쓰는 것도 그만큼 중요한 건 아시죠? 그죠? 쓰면서 공부해 주는 게 정말 필요합니다.
I. I. I.
I.
I.
네. 어, 이번에는 끝나고 안 하네요. 네, 그래서 I 같이 한번 들어봤고요. 음, 그쵸? <laughs> 아, 선생님이 왜 이렇게 <laughs> 넋이 빠졌냐면요. 지금 한 일곱 번째 찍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laughs> 또 실수하면 안 되니까 정신 차리고 봅시다. 음, 한번 eye 가지고 어떤 식으로 해볼까 싶어서 선생님이 간단한 그림을 준비해봤어요. 그래서 딱 봐도 괴물이죠? 네. <laughs> 괴물이 자기소개 한번 해본답니다. 들어볼까요? My name is Monster K. I have only one eye. 네. <laughs> 아, 자꾸 여기서 이상하게 웃어버리는, 네, 괴물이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괴물이 얘기했는데 같이 얘가 과연 뭐라고 얘기했을까 체크해봅시다. 그래서 보시면 my name 이거 알죠, 그죠? 어, 몰라도 지금 알면 돼요, 그죠? 그래서 my, 나의, my, 나의, name, 이름은 Is 뭐뭐입니다. 근데 이름이 뭐예요? 몬스터 K. 예, 이름 자체가 몬스터 K래요. 그래서 자기를 엠케이라고 불러도 된대요. 음. 지금 보시면 이 몬스터에서 M은 첫 번째 시작하는 단어가 아닌데도 대문자로 쓰고 있죠? 이름이기 때문에 어, 고유명사이니까 몬스터 K, M 대문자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 요거를 한번 우리가 I로 바꿔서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러니까 나의 이름은 이라고 시작하는 게 아니고 어디다 쓸까? 음, 여기다 쓰자. 자, 나는, 아, 여기 좀 너무 멀다. 지워! 다 지워. 오케이. 자, 여기다가 my name이 아니고 나는 누구다. 몬스터 K이다. 라고 얘기를 하려면 그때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나, I, 나는 I. 그리고 나, I랑 같이 따라오는 이 단어 누구였어요? I랑 세트로 같이 짝꿍, 그쵸? I am, 음, I am Monster K. 나는 몬스터 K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도 있다는 거. 오케이. 같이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보니까 그 다음 문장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죠? I. 나는 have 여러분들도 가지다라고 알고 있죠. 그죠? 어, 나는 가지고 있어요. Only. 딱 단지 one eye. 하나의 눈만. 음, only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쓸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왜 요거를 지금 선생님이 같이 얘기를 해줬냐면 우리는 그냥 나는 눈이 하나야. 나는 눈이 두 개야. <laughs> 뭐 이런 식으로 얘기죠. 하지 않죠. <laughs> 하지 않지만 그 우리나라의 말, 우리나라 어순에서는 좀 어순이라고 얘기하면 좀 그런데 근데 우리나라는 그냥 아, 우리나라는이 아니죠. 우리나라에서는 <laughs> 그냥 갑시다. Keep going. 오케이. 자, 우리나라에서는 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하면 영어로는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I am one eye. 이래버리면 큰일 난다는 거죠. 큰나, 큰나. 왜? 나는 눈 하나다. 나랑 눈이 동, 똑같은, 똑같은 게 돼버리는 거죠. 여러분들. 이렇게 써버리면. 그죠? 그래서 이렇게 뭐 눈이 하나예요. 눈이 두 개예요. 또는 어떤 신체적인 특징, 뭐 머리, I have blonde hair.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면 그때도 have를 쓴다는 거 같이 좀 기억을 해 주십사 말씀드렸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한 번 더 연습해 볼까요? 그 다음은 누가 나올까? 내가 나오네. <laughs> 음, 아, 좀 진중하게 해야겠네요. 딱 느낌이 진중해. 그죠? 오케이. 자기소개한대요. 네. I am your English teacher, K P.
<laughs> 네, 그래서 아까 했던 거 잠깐 복습해 본 겁니다, 여러분들. 자, I, 나는 뭐라고요? 나는 이다. 이다. 뭐, your, 너의 영어 선생님, 콤마 K P, 케이피입니다. 그죠? 근데 이제 여기서는 어, 이 사진을 가져온 이유를 아시겠죠, 여러분들아? 음. 애플 할 때도 apple, how many apples do you have? Or how many apples? 이렇게 물어봤을 때 우리가 써봤던 표현인데 how many eyes? <laughs> 그죠? How many eyes? 아, 봐봐. 아이, 아이, 내 사진에 막 하기가 좀. <laughs> 자, 눈이 하나, 둘, 두 개잖아요. 그죠? 눈이 두 개니까 I S 붙이면서 물어봅니다. How many eyes do I have? 음, 눈을 <laughs> 몇 개? 보통 이렇게 물어볼 일이 없어, 없어. 근데 지금 eye 공부해야 되잖아요, 여러분들아. 아, 너무 이상해. 그러지 말고, 우리. 네. <laughs> 그래서 선생님이 이번 강의할 때 자꾸 틀리나 봐. 이런 게 있어서. <laughs> 이렇게 같이 해봅시다. 자, 진정하시고, 네. 나만 진정하면 된다고요. 오케이. 네. 자, I have. 근데 이거 질문이 어땠어요? 내가, 내가 <laughs> 눈이 몇 개예요? 라고 물어보는 거잖아요. 그러면 대답할 때 어떻게 해줘야 돼? 아, 너는, 그죠? 너는, 이렇게 해줘야죠. 그죠? Have. 가지고 있어. 근데 몇 개? 아, one, two. 그죠? Two <laughs> eyes. 어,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죠? 응. 너는 가지고 있어? 눈 두 개. 오케이? 응. 근데 이제 보통 <laughs> 눈이 두 개인 건 다 두 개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식의 표현보다는, 음, 만약에 나에 대해서 소개를 할 때 I have black 또는 어, dark 또는 요거는 뭐 똑같은 얘기예요. 검은 머리 또는 뭐 brown hair를 가지고 있고, 근데 보니까 눈 색깔, 어, 머리 색깔 똑같네. 그러면 이렇게 해놓고 and 뭐 또 써도 돼. 예, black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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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두 개니까 eyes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그죠? 근데 머리는 얘들아 하나, one, two, three, four, five 셀 수 있어요? 네네네, 못 세잖아. 그래서 그냥 여기 보시면 같이 한번 볼까요? 자, 여기 보면 지금 black, 아, 또 색깔 안 보이는 걸로 칠하고 있다 진짜. 자, 그러지 마시고. <laughs> 자, 요거 요거 오케이. 자, hair 자체는 일, 이, 삼, 사 막 셀 수가 없죠. 그래서 그냥 여기 선생님이 아까 막, 어, 아, 틀린 거에서 강조했던 거구나. 근데 지금 잠깐 말씀드릴게요. 네.
너무 많이 찍다 보니까 오늘은 정신이 <laughs> 안 돼! 네, 정신 차리고. 자, 여기다가 a나, an을 쓸 수가 있다, 없다. 아, 머리카락 하나! 하나 팍 따가지고, 아야! 이런 건 몰라도 할 수 없습니다. 그냥 이 전체적인 이 머리 자체를 얘기하는 거니까. 자, 내 얼굴이니까 나는 낙서해도 되지만 여러분들 하면 안 돼요. 네. <laughs> 오케이. 어. 근데 지금 보시면 눈은 어때? 눈은. 아, 차마 얼굴은 못 찍겠네. 자, 하나, 둘. 두 개가 있으니까 eyes, z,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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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표시해 준 거죠. 그죠? 그러면 조금 한번 생각해 보고 갈까요? 눈은 두 개니까 eyes 했잖아. 또 두 개인 거 뭐 있어요, 여러분들? 아, 선생님, 아, 얘기하고 싶대요. 귀, 귀가 두, 두 개예요. 여기, <laughs> 여기 있는데 지금 안 나오고 있는 거예요. 네. <laughs> 귀는 또 어떻게 쓸까? 사실 오늘 요거 할까 망설였었어. 네. I, E, Y, E, S 붙였어요. 두 개니까, 두 개니까. 그래서 eyes. 그리고 ear, E, A, R, E, A, R. 이건 뭐? 어, 귀, 귀, 귀. 귀도 근데 몇 개니까? 두 개니까. Eyes, ears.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우리가 보통 입술 이러잖아요. 입술. 그죠? 근데 윗입술, 어, 여기 윗입술, 아래입술 따로 얘기해요. 그래서 lip도 같이 lips 이렇게 얘기를 해준다는 거. 요거는 조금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보통 그냥 우리는 입술 하면 하나 하나 하나로 생각하잖아요. 그죠? 근데 얘네들은 <laughs> 여러분의 공부를 위해서 살신성인하는 자세로 선생님 얼굴에 낙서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괜히 혼자 재밌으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네. 그래서 윗입술, 아랫입술 따로따로 해가지고 이렇게 <laughs> 한다는 거. 살신성인의 자세. 네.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아니, 살신성인을 기억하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laughs> 네. Eye, ear, lip. 이거 세 개는 네, 두 개씩 있구나. 네. 그렇게 <laughs> 알아주십사 말씀드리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 봅시다. 에이, 넘어가야 되는데요. 넘어가 봅시다. 그죠? 예, 이렇게 넘어왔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한번 여러분들이 스스로 단어를 찾아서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선생님이 삼 초만 기다렸습니다. <laughs> 근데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나? 일단 삼 초를 기다릴 테니까 여러분은 동영상을 스톱해놓고 한번 문장을 생각해 보세요. 요거였는데.
네, 삼 초 갔고요. 네, 스톱하고 한번 생각해 보셨죠? 오케이. 그러면 문제 풀 때는 당황하지 않으면 길이 다 열린다는 거. 음, 같이 봅시다. 자, 그녀는, 그녀는 파란 눈이다예요. 파란 눈이다. 그렇다고 여러분들 지금 막, 어, 선생님, 나 알아요. She is 하시면 된다, 안 된다. <laughs> 그래서 아까 그렇게 죽어라 얘기해줬잖아요. 진정하시고, 네, 선생님, 선생님만 진정하면 된다. 네, 그래서 여기 어떻게 아까 어, 선생님 얼굴에다가 선생님 막 이렇게 하면서 다 이렇게 해줬잖아요. 그죠? 네. <laughs> 괜찮아. 모국어가 아니니까 자꾸 까먹어요. 그죠? 네. 그때마다 반복하면 돼. 네. 꺾이지 않는 마음 뭐라 그러던데. 하여튼 그거야. 그죠? 네, 그러면 그녀는 she 썼어요, 이거. 그죠? 하고 어, 그렇죠. She has. 그러니까 느낌이 좀 오시죠? 그죠? 여기는 나, 나, 어, 나는 아닌데? 어, 근데, 음? 어, in my eyes? 내 눈에? 그냥 이렇게 in my eyes? 어, eyes도 아니고 eye? 어떻게 써야 되지? 헷갈리시죠? 음, 이건 같이 해볼 텐데 우선 보자고요. 그럼 내가, 내가 가졌어. have 라고 얘기를 해봅시다 한번. 그죠? 그럼 지금 우리가 쓸 수 있는 것들은 다 썼어요. I도 썼고 have도 썼고 다 썼어. 그 다음에는 이제 우리가 아는 단어를 근거로 hair 아시죠? 그죠? hair 알아요? 그 다음에 eyes 알아요? 아? 아까랑 되게 비슷한 느낌 아니에요? 그죠? Black hair, black eyes 이렇게 했었잖아. 그죠? 그러면 아, 여기서 배웠던 걸 토대로 she has blonde, blonde hair and blue eyes 라고 쓰면 되겠구나 라는 거죠. 오케이? 그리고 나서 그냥 이 두 번째 거는 여러분들 한번 생각 한번 해보십사 적어봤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남아있는 것들로 어, 우리가 이미 한 거는 지워버리고 지워버리고 남아있는 것들을 보면 something과 in my eye잖아요. 음, 그럴 때는 주어 have, 네, 동사 쓰고 something. 어, 이게 뭐, 뭔가 라는 뜻이거든요. 뭔가 들어갔어. 그리고 in my eye.
그러니까 눈 두 개 다 들어간 게 아니고 딱 하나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in my eye. 뭐뭐 안에. 요거는 어떤 장소 안에라는 뜻인데 in my eye 하면은 내 눈 안에라는 뜻이죠. 내가 지금 있어요. I am in my room. 이렇게 쓰면 나는 어디에 있어? 내 방 안에 있어요. 할 때 이렇게 in을 쓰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한번 연습 삼아 생각해봤다. 즉 내가 아는 것과 아는 표현 절반이 있었어요. 그죠? 모르는 표현도 문제를 풀 때 충분히 풀 수 있다는 거를 같이 연습해보고자 선생님이 적어봤거든요. 잘하셨습니다. 네. 한번 생각만 해봤어 라고 얘기하셔도 충분히 잘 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모험정신 good. 네, 그래서 표현 같이 한번 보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어, 배운 것들을 토대로 한 문장 두 개를 한번 잠깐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이거는 자, 오늘 어, 어, 은근히 쉬울 줄 알았는데 되게 어려운데요, 선생님. 네, 좀 생각보다 그죠? 네. 보시면 네. Your eyes, eyes 두 개잖아요. 그죠? Your eyes. 이거는 여러분들 big 그러면 큰이란 뜻이거든요. 근데 큰보다 요만한 것보다 더 커. 막 이런 거 얘기하고 싶을 때 있잖아. 그럴 때 우리가 bigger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더 큰 이란 뜻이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네 눈들이요. 뭐보다. 요거는 뭐뭐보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네 belly, 배, stomach, 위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배나 위보다 더 커요. 즉 어떨 때 쓸 수 있다. 너무 욕심부리고 많이 먹으려고 그럴 때. 그래서, 그래서 막 남겼어. 막 이만큼 담았다 남겨버렸어. 그럴 때 Your eyes are bigger than your belly 라고 쓸 수 있다는 거 잠깐만 한번 말씀드려봤고요. eye를 활용한 어떤 표현들이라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 다음에 음, 이거는 여러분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뭐냐면 그냥 이럴 수도 있다. 요거 요거. 어? 내가 알고 있던 우리가 지금 어이구 안 보인다 그죠? 자, 우리가 eye도 봤고요. eye도 봤고 eyes도 봤는데 어? eye에 잉? 이렇게 생긴 건 처음 본 것 같아요, 선생님. 맞아요, 처음 봤어요. 근데 이게 뭐냐면 외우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여러분. 근데 eye 같은 경우에 아주 유심히 좀 살펴보다, 살피다 이런 뜻이 있어요. 보다 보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형태가 알고 있는 형태가 아닌 다른 형태로 쓰였을 때는 아, 다른 뜻을 가진 eye구나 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요 문장을 한번 적어봤습니다. 그래서 I see someone eyeing me from across the street. 그러면 어, 내가 봐. 누군가 봤어요.
날 쳐다보고 있어. 저 길 건너편에서. 아, 무서워. <laughs> 그쵸? 그래서 요거는 그냥 예, 이 문장 두 개를 외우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쓰일 수 있다는 걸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다 는 생각에 소개했고요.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그래서 표현들 한번 쭉, 어, 어, 이거 없애면 되겠구나. 네, 정리를 해드릴게요. 보시고 다음 시간에도 같이 만나서 놀아봅시다. 영어 단어 가지고. <laughs> 네. Bye. 요거는 계속 쭉 보시고 bye 해놓고 또 얘기한다. 그죠? <laughs> 아, 잔소리, 잔소리. 잔소리 아니고요. 네. 요걸 좀 미리 공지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지금 어, 쓰는 거다 아니면 각 그 전 시간에 대한 그런 시험들을 안 보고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다 한 삼 주 정도 공부한 다음에는 시험을 몰아서 한 강의에서 진행해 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문장을 쓰라는 시험은 없을 거고요. 아, 문장을 쓰라는 문제는 없을 거고요. 단어 위주로 쓸 수 있으시면 됩니다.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 <laughs> 네. 바이바이.